1을 기준으로 왼쪽에다가는 지수함수를 그리면 되고 1을 기준으로 오른쪽에다는 로그함수를 그리면 돼. 일단 그거부터 먼저 그리고 시작해. 알겠지? 자, 1 경계를 선을 그어놓고 왼쪽에다가는 지수함수를 그리면 되고 오른쪽에다가는 로그 2x를 그려. 그런데 1을 넣었잖아, 우리가. 그럼 1에서 뭐 나오지? 1에서? 예, 여기다 1 넣어보면 되잖아. 1 넣어 뭐 나와? 0, 0 나오죠? 그러니까 여기 1 경계로 1 넣고 여기 0 나오니까 지수함수 이거, 로그함수 이거 뭐야? 로그 2의 x가 뭐 나와 얘들아 이거? 증가야 감소야? 증가지. 요거 이렇게 증가 이렇게 그려. 이렇게 증가 이렇게 그려. 증가 이렇게. 그 다음 자, 얘는 얘들아, 자, 어디가 점근선이지? 어디가 점근선이지? 2에서 점근선이죠. 그럼 2가 이렇게 있다고 가정하고, 자, 2에 요거 마이너스가 있잖아. 그죠? 요 마이너스가 있는 건, 자, 기본적으로 자, y는 2x제곱이 있는데 얘는 자, 지수함수에서 증가함수란 말이지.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마이너스를 붙이는 건 무슨 대칭? Y의 부호가 변한 거로 보는 거야, 얘들아. 얘가 이렇게 y의 부호가 변한 걸 보는 거야. 이럴 때 y의 부호가 변했다. 무슨 축 대칭 이동했다? X축 대칭 이동했다. 이거랑. 그러니까 이게 증가함수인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데 이거를 뒤집은 거야. 이렇게 X축으로. 그죠? 그리고 그걸 두 칸 올린 거지. 맞죠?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생긴 걸 엎어지게 이렇게 생긴 거, 이렇게. 그죠? 이렇게 생긴 건데 그걸 두 칸 올린 거니까 경계가 어떻게 되냐면 2를 경계를 넘지 않아. 뭔 말인지 알겠죠? 2를 경계 넘지 못해. 2를 넘어갈 수가 없다고. 뭔 말인지 알아들었어? 그러면 2를 경계 넘어가지 못하니까 여기서부터 여기도 1 넣으면 0 되는 거 보이죠, 여러분? 그러니까 이렇게 그림을 그리시면 돼요. 이렇게. 여기까지 이해되시죠? 그래프를 이제 그려놓고, 자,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놓고, 자, 원하는 걸 이제 생각을 해보자고. 문제를 보자고, 문제를. 자, 그러면, 자, x가 얘들아, a-1과 a 플러스, 이거 몇 칸을 보라는 거야? 몇 칸? 몇 칸? 두 칸. 두 칸을 보라는 거지, 그치? 그치? a부터 마이너스 1, a 플러스 그러니까 이게 딱 두 칸이야. 어디지 잡든, 어디를 잡든 이렇게 두 칸인 거야, 두 칸. 두 칸을 잡는 거야, 두 칸. 그랬을 때 fx 함수값의 최대랑 최소가 1 차이가 나도록. 1보다 작다 크다가 아니야. 그냥 딱 정확하게 1 나와야 돼. 정확하게 1 나와야 되는 거야. 뭔 말인지 알겠어? 정확하게 1이 나와야 돼. 그렇게 되도록 하는 그런 값들을 다 구해봐. 이거야. 그런 a들을 다 구해봐 라는 거야. 여기까지 됐어요? 자, 그러면 보자. 여기가 2야. 여기가 2. 그죠? 여기가 2. 그럼 1인가? 1은 여기 어딘가 있겠죠? 여기가 1? 이렇게 어딘가 있겠지? 그러니까 내가 두 칸을 잡았다는 건 뭐 예를 들면 뭐 여기가 a-1이 있고 여기가 a 플러스 1인데 딱 두 칸인데 그 두 칸이 이렇게 여기가 1보다 작고 1보다 크니까 여기 딱 차이가 1 나올 수 있어 없어? 나올 수 있지. 그쵸? 그쵸? 그런 값들 생각해보자. 잠깐만. 잠깐만. 여기다 0 넣어봐. 이거 얼마야? 1이죠? 그죠? 그리고 여기가 딱 1이네. 여기서 0에서 만나네? 0에서 만나네? 이렇게 그래프 여기서 만나네? 여기까지 이해돼 안 돼? 이렇게 생긴 거지. 여기가 0일 때 딱 만나니까. 그래서 어쨌든 간에 여기가 작을 때 값고 여기 1보다 클 때 값이 여기가 딱 1대 경우가 나오는 경우에 대해서 찾아보자. 알겠죠? 함수값이니까. 자, 찾아볼게요. 시작. 여기 함수값이니까 왼쪽 둘 다 1보다 작을 때를 생각해보자는 거야. 함수값들의 차이니까. 시작. 이거 넣었을 때 이거 넣었을 때가 더 크죠? 큰 값이고 이거 작은 값이니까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야겠지, 여러분? 시작. 마이너스 2에 a 플러스 마이너스 1 더하기 2 큰 값에서 이게 함수값이잖아. 이거 넣었을 때 함수값. 그치? 요거 넣었을 때 함수값 시작. 빼기. 그러니까 플러스가 되겠죠? A 플러스 1 빼기 2 이렇게 되겠죠? 요것이 얼마가 돼야 돼? 1이 돼야겠지. 함수값이니까. 나 지금 케이스 1 하는 거야. 케이스 1. 자, 그러면 계산해보자 얘들아. 이거 뭐야? 요거 2 곱하기 2의 a제곱이죠? 그죠? 2 곱하기 2의 a제곱 빼기. 이거 2분의 1 곱하기 2의 a제곱이죠? 요거 빼기를 보지 마시고 여러분 잠깐만 보지 마시고 2분의 1 곱하기 2의 a제곱이잖아요. 맞죠? 거기에 마이너스 붙은 거니까 2분의 1의 a, 2의 a제곱 이렇게 가면 되잖아. 이렇게 이렇게. 여기까지 이해되시죠? 그러면 얘들아 2의 a제곱이 두 개 있고요. 2의 a제곱이 2분의 1개 있어요. 그죠? 그럼 2분의 4에서 2분의 1을 뺐으니까 2분의 3 2의 a제곱이 1 되고 싶은 거잖아. 맞죠? 그러면 2의 a제곱은 3분의 2죠. 맞나요? 2의 a제곱은 3분의 2죠. 그럼 a는 로그 2의 3분의 2죠. 그래서 내가 찾았네. 1번. 자, 로그 2의 3분의 2. 첫 번째 케이스로 찾으신 거예요. 됐나요? 됐나요? 그럼 이제 왼쪽에서 찾은 건 끝났죠? 더 이상 없단 말이죠. 이제 오른쪽으로 넘어갈게요. 오른쪽으로 넘어가면 뭐뭐뭐가 있죠? 또? A에다가 얘들아, 우리 보면 A에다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. 두 칸도 이렇게 나올 수가 있긴 한데 이게 좀 그림을 너무 너무 내가 급하게 그렸네. 이렇게 그려볼게요. 여기 1일 때 값이 얼마게? 1일 때 값이 여기 여기다 1 넣, 2 넣어봐. 2. 2 넣어봐. 얼마야? 2 넣으면 1 나오죠? 그 다음에 4 넣어봐. 4. 4 넣어봐. 이렇게 가보자. 4. 4 넣어봐. 얼마 나와? 4 넣으면 이씨. 이렇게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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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만하게 그렸나? 그럼 이렇게 이렇게 그려볼까? 이렇게. 요 정도쯤 되겠지? 의미가? 그 다음에는 좀 보여야 되긴 하는데 안 보이는 친구들이 간혹 있으니까 그림으로 보여주려고 하는 거야. 자, 0 넣었을 때 당연히 여기가 얼마 나오냐면 1 나와. 아까 여기서 해봤잖아, 우리가. 0 넣었을 때 여기 1 나오는 거 확인했지. 그 다음에 여기가 1 넣었을 때 1 나오고 2 넣었을 때 1이 나왔단 말이지. 그러면 0부터 2까지가 두 칸이야. 그런데 최대가 1이란 말이야. 최소가 0이잖아. 최대 최소 값이 1 차이가 난단 말이지. 그 케이스가 뭐가 나왔냐면 A에다가 무엇을 집어넣었을 때냐면 1을 넣었을 때 0부터 2까지 보자 이 뜻이 되겠지. 그러면 0부터 2까지 봤을 때 최대값이 2가 나왔고 눈으로 확인했지. 그 다음에 1 넣었을 때 0이 나왔으니까 최대가 1 나오고 최소가 0 나오니까 한 칸 차이가 나지. 최대값 최소값. 그리고 그 다음 또 갔더니 자 봐봐. 여기가 1이잖아. 그 다음에 여기가 얼마가 나왔어? 2가 나왔지. 근데 여기도 보니까 얘들아 A에다가 2를 넣어봐. 2. 아니다. A에다가 여기가 2가 나오려면 3 넣어야지. 그쵸? 이 2부터 4까지 가려면 A에다 3을 넣어야겠지. 그쵸? 그래서 A가 자 봐봐. 그래서 두 번째 케이스는 A가 1 넣었을 때고 세 번째 케이스가 나오는데 세 번째 케이스는 얘들아 여기란 말이야. 여기가 시작. A에다가 우리가 3을 집어넣잖아. 그러면 함수를 그래프를 x를 2부터 4까지 볼 수 있게 돼. 맞죠? 그러면 요 2의 값이 1 나왔을 때고 2의 3의 값, 4의 값이 2 나왔을 때. 그 이후는 두 칸마다 한 칸 차이가 나오는 게 없어. 로그 값이 확확 커지니까. 더 기니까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왜냐면 생각을 해봐. 로그 2의 4가 2야. 그런데 로그 2의 8이 그 3이잖아. 절대로 두 칸이 넘잖아, 다. 그러니까 그 이후에는 다 두 칸보다 그 1의 함수값 더 작단 말이지. 두 칸 아무리 쪼개도 그 함수값의 차가 1이 다 안 돼. 다 작단 말이야. 1보다 더 작아, 다. 그 이후는. 그러니까 안 나와, 더 이상. 알겠죠? 그래서 여기서 끝나. 그러면 A가 요거랑 요거랑 요거 세 개를 더하는 거니까 정답은 얼마가 나오겠지.
이해돼? 로그 함수값으로 비교하는 거야. 여기보다 작은데 찾고 여기 중간에 걸치는 거 찾고 여기서 오른쪽에서 하나 찾고. 한마디로 봐. 1보다 작은 데서 걸치는 데 찾았지. 1과 마이너스 1 여기 중간에 걸치는 거 찾았지. 그 다음에 여기보다 큰 거 하나 찾았지. 두 개. 이렇게 찾아도 돼. 됐니?